아까 이제 우리 성진국이라고 일본이 예, 선진국이기도 하면서 성진국이라고 그랬는데 우리 그 성인 비디오 시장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일본에?
네, 네.
이 시니어 사회로 가면서 거기에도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면서요?
네, 뭐 일본의 에이브이 하면은 뭐 한국 사람도 뭐 모르진 않을 텐데 그 이제 대상을 보는 대상이 아무래도 이제 시니어들이 되기 때문에 그 시니어들을 고객으로 한 어, 콘텐츠 스토리를 이제 를 중심으로 한 에이브이가 많이 이제 커지고 있고 또 그 에이브이에 출연하는 비디오에 출연하는 배우들의 나이도 많이 시니어들이 이제 많이 진출한다는.
네. 어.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어르신들까지 이제 배우로 등장하고 이렇군요.
네, 네.
야, 정말 그 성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이래, 이런 얘기들을 좀 이제 뭐 쉬쉬하는 것보다는 어떻습니까? 미래를 대비해서 좀 수면 위로 꺼내놓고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 굉장히 성은 복잡하잖아요.
예.
그러면서 노인의 성은 더 복잡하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분들도 많이 즐기실 것이다. 뭐 그런 식의 단순한 사고보다는 이것이 어떻게 하면 노인분들이 더 좋은 삶, 인생의 막바지에도 삶을 만족시킬 수 있, 만족하시면 사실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도 같이 고민해야 되고요.
예. 음. 음. 예.
거기에 대해서 아까 딱 말씀드렸던 복잡하게 전개될 수 있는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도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노인의 성이라고 해서 이제 덮어지는 시기는 지난 것 같습니다.
음.
얼마 전에 어, 전립선 영양제 문제가 한번 터진 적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효과성의 문제가, 효, 효과가 있냐 없냐.
네. 어.
이 문제가 사실은 노인의 성과 관련이 돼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그 이 효과가 남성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데 과연 효과가 있냐 없냐고 그 소비자는 사실은 노인기로 넘어가는 남성분들이 대상이었어요.
음. 네.
이런 것처럼 건강식품의 문제라든가 그런 굉장히 우리 생각하지도 못하는 영역에서 새로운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음. 음. 네.
우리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놀라지 말고 차근차근 바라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아.